몸매는 S라인, 얼굴은 V라인, 얘는 블랙라인.
카테비.
안녕하세요, 카테비의 이하나입니다. 지금 제 옆에 있는 이 아이는요, 벤틀리 컨티넨탈 GTC입니다. 그냥 GTC 아니고요, 퍼스트 에디션 블랙라인이에요. 이 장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으세요? 맞습니다. 벤틀리 컨티넨탈 GT를 리뷰해드린 지 얼마 안 됐어요. GT의 컨버터블 버전이 GTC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벤틀리가 1919년에 문을 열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가 100주년 되는 해거든요. 벤틀리의 100주년 되는 해를 담아 아주 특별한 의미를 곳곳에 숨겨두고 있는 벤틀리 컨티넨탈 GTC, 지금부터 함께 하겠습니다. 뿅! 3세대 full change 모델입니다. 벤틀리 컨티넨탈 GT 그리고 벤틀리 컨티넨탈 GTC인데요. 얘는 GT는 제가 리뷰를 좀 해드렸어요. 쿠페형이잖아요. 얘가 크롬빛으로 번쩍번쩍인다면 얘는 블랙으로 뭔가 간지를 보여주는, 라인을 보여주는, 얘가 바로 퍼스트 에디션 블랙 라인이거든요. 앞부분부터 보실게요. 뿅! 크롬으로 번쩍이는 모습과는 달리 얘는 블랙으로 크롬을 덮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뭔가 좀 단단한 느낌도 드는데 얘는 블랙라인 specification 패키지를 적용을 했어요. 카리스마를 보여주고 있죠. 바로 옆에 두고 보니까 차이점이 눈에 확 보이죠. 먼저 블랙 매트리스 그릴이 눈에 띄고요. 그 옆으로 front 헤드램프 베젤도 정말 멋스럽습니다. 그냥 뭐라 그럴까, 되게 예뻐요. 정말 되게 예쁩니다. 자, 그리고 1919년에 창립한 벤틀리 100주년 기념이 곳곳에 뭔가 옵션으로 제공이 되어 있는데 엠블럼의 차이도 큽니다. 여기 1919에서 2019라고 요렇게 써 있잖아요. 요게 100주년 기념 엠블럼이에요. 자, 이렇게 보닛에도 100주년 기념 엠블럼이 있고요. 그리고 휠 캡에도 100주년 기념 로고가 있습니다. 휠로 돌아가 보면 여기서 볼게요. 뾰로롱 보시면 금빛이 반짝반짝 빛나잖아요. 원래 벤틀리 휠 캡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뿅! 원래 벤틀리 휠 캡은 요 모양이에요. 조금 더 큼지막하죠? 바로 옆으로 놓고 보면 비교가 확실합니다. 요게 100주년, 요게 기존의 wheel cap. 자, 외관 설명에 앞서서 제가 100주년 기념 옵션부터 먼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100주년 기념 옵션은 문을 열어도 딱 보여요. 자, 열어보겠습니다. 짜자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자, side step plate에도 퍼스트 에디션, 그리고 지금 마스킹 테이프가 붙어있는데 1919부터 2019 이렇게 해서 side step plate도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welcome light요. Welcome light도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금색으로 이렇게 테두리가 붙어져 있잖아요. 원래는 어떻냐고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뿅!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게 벤틀리 side step plate와 welcome lamp, 벤틀리 컨티넨탈 GT 3세대를 기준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다시 블랙 라인으로 올게요. 자, 이렇게 해서 100주년 기념 옵션들을 곳곳에서 살펴보셨습니다. 기본적인 제형도 궁금하실까봐 준비를 했거든요. 자막! 네, 얘는요, top이 열리는데 19초 정도 걸립니다. 50km의 속도 이하로 달리면서 top을 오픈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5950cc twin turbo 635마력, 제로백은 3.8초입니다. 옆쪽에 보여드렸던 쿠페보다 0.1초 느려요. 그러니까 벤틀리 컨티넨탈 GT 쿠페가 3.7, 얘는 GTC 3.8이요. 최고 속도는 333km/h. 3세대 full change 벤틀리 컨티넨탈 GTC 퍼스트 에디션 블랙라인 함께하고 계신데요. 기존보다 5% 더 단단해진 강성에다가요. 차체 자체는요, 20% 더 가벼워졌대요. 몸과 몸집이 크지만 몸놀림은 가볍다는 이야기입니다. 휠이 굉장히 예쁜데 큽니다. 되게 커요. 22인치 black paint alloy 휠입니다. 이게 제가 전에 보여드렸던 저 아이 벤틀리 컨티넨탈 GT, 쟤는 저번에 뮬리너 에디션이라고 그래가지고요. 정확한 full name은 Mulliner Driving Specification인데 얘는 그게 빠져 있었어요. 하지만 얘는 그게 전부 다 들어있습니다. 이게 고급스러운 단어로 표현하자면 옵션을 다 때려 넣은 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제 여러분이 정말 정말 궁금해하실 top을 연 모습을 좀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벤틀리 배기음 우르륵.
배기음 대박! 여러분, 제가 벤틀리 컨티넨탈 GT를 배기음을 들려드렸을 때 약간 오? 어? 라고 하셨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쟤는 일반 모드로 지금 배기를 들려드렸고요. 얘는 스포츠 모드 배기를 들려드렸어요. 와, 약간 그 건물을 들썩이게 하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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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멋있어. 자, 이제 본격적으로 내부에 탑승을 해볼까요? 문을 여는 거는요, 사실 굉장히 평이합니다. 요렇게 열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내부에 딱 타려고 보니까 어머, 이 버건디 가죽 너무 예쁘다. 버건디 왜 이렇게 예쁜디. 그리고 뒷자리가 지금 보이고요. 뒷자리에 wind deflector를 씌워놨어요. 네, 요렇게. 뒷자리의 느낌은 요 정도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핸들에도 열선 기능이 있고 시트에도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heating armrest라 그래가지고 저기서도 뜨거운 바람이 나와요. 그래서 목에서 한번 따뜻해지죠. 등과 엉덩이 따뜻하죠. 팔 따뜻하죠. 그야말로 약간 뜨끈뜨끈한 노천탕에 들어가서 딱 그 정수리만 시원한 그 느낌. 이게 바로 벤틀리입니다. 와, 너무 예쁘죠? 그리고 여러분, 필러의 기울기 한번 보실래요? 제가 BMW i8을 타면서 가장 좋았던 건 필러가 이렇게 누워가지고 운전자가 그 햇볕이 이렇게 때릴 때 운전자의 얼굴을 곧바로 안 때린다는 그게 되게 좋았거든요. 얘도 이렇게 멀리서 보면 필러 누운 각도가 뭔가 이렇게 자외선을 약간 탁 이마에서 한번 잡아주는 듯한, 그래서 좀 덜 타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통관을 한 아주 따끈따끈한 신상 아이 여러분께 보여드렸고요. 이 차를 여러분께 소개해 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A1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자동차를 인터뷰하는 아나운서 카터뷰의 이하나였습니다. 여러분, 이하나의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이 있으면 댓글 의견 남겨주세요. 안녕! 뿅!